백화산 자락, 경북 상주 옥동서원입니다. 조선 중종 13년 명재상 황희의 덕을 기리기 위해 세워졌고 정조대왕이 옥동이란 이름을 내려주었죠. 대원군의 서원철 폐령에도 살아남은 아주 특별한 47곳 중 하나입니다. 서원의 정문인 회보문입니다. 1층은 출입하는 문이고 2층은 청월루라는 누각으로 학문을 논하던 공간이면서 동시에 자연과 교감하며 심신을 닦던 장소였다고 합니다. 정문을 들어서면 온휘당이란 강당이 있는데 유생들이 모여 학문을 강론하고 유교 경전을 토론하며 수양하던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단순한 강의실을 넘어 황희 정승의 청백리 정신과 후학 양성의 이상을 실현하던 곳이었습니다. 옥동서원 가장 안쪽에는 황희 정승의 영정과 위패를 모셔놓은 경덕사가 있습니다. 세종이 가장 신뢰한 재상이자 청백리의 상징인 황희 정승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게 원래 두 본이 있었다는데 이제 원본은 상주 박물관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마지가 가지고 있던 건 임진왜란 때 불타요.
경덕사 경내에는 오래된 배롱나무가 있는데 여름이면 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아름답고 가을이면 낙엽이 툇마루 위에 쌓여서 운치를 더해준다고 합니다. 배우고 기리고 남기고 이곳 옥동서원은 단순한 옛 건물이 아닙니다. 곧은 심지로 백성을 섬기고 권력 앞에서도 바른 말을 했던 황희 정승. 그분을 느끼고 배울 수 있는 이곳은 옥동서원입니다.